불포화 지방산은 굉장히 필수 지방산이라고 할 수 있는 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인데, 오메가삼, 오메가육, 오메가구이 있고 이것들은 액체 지방이에요. 이 불포화 지방산이 열을 만난다, 열을 만나거나 또는 어떤 첨가물, 이런 것들을 가공하는 과정에서 액체 지방이 불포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은 금방 이것들은 포화지방으로 되려고 그래요. 불포화 지방이기 때문에 액상인 거예요. 이것들은 빨리 포화되어 가지고 안정화하려고 그래요. 그러면은 고체 지방으로 돼요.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우리가 트랜스 지방이죠. 우리 몸에서 합성되는 이제 중성지방, 물론 중성지방, 비계예요, 비계. 트랜스 지방은 변형된 불포화 지방산이 변형된 거고, 중성지방은 우리 몸에서 효소에 의해서 합성된 거죠. 중성지방이 나쁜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이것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거죠. 많으면 많으니까 문제지. 근데 트랜스 지방은 우리 몸의 효소에 의해서 바뀐 게 아니에요. 사람이 가고, 사람이 가공하는 과정에서 변형된 거예요. 예를 들어 백이라는 기름이 있으면은, 식물에 있으면은 이 트랜스형, 트랜스형은 이 퍼센트 미만이에요. 우리가 가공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트랜스 지방은 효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화학물질이나 열에 의해, 자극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란 말입니다. 불포화 지방을 가공하다 보면은 이게 이걸 훨씬 초과하게 되죠. 오메가삼 천연 상태, 이걸 시스형이라고 그래요. 천연 상태는 액상이에요. 근데 오메가삼의 변형 형태, 트랜스 형태는 고체예요.
눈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 미세하게 고체 기름 덩어리가 식용유에는 우리 눈으로는 잘 안 보, 안 보이지만 고체 기름 덩어리가 트랜스, 트랜스로 변형된 지방이 떠다니고 있는 거예요. 세포막은 여기에 시스형이 대부분 시스형으로 돼 있단 말입니다. 과다한 식용유, 튀긴 음식이나 가공 음식들, 아이스크림, 마가린, 이게, 이게 트랜스형이에요. 우리 몸은 시스형이 부족하면은 트랜스형을 갖다 써버려요. 시스형이 부족하니까 트랜스형이 들어와 버려요. 일부. 그럼 여기는 투과성이 떨어져요. 안에 영양분이 들어가지도 못하고 잘 못 들어가고 밖에 있는 안에 있는 노폐물이 밖으로 빠져나오지도 못하고, 그래서 이 세포가 제 기능을 못하게 되죠. 그래서 불포화 지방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지방이지만은 이것 때문에 병이 온다고 보시면 돼요. 한편으로는 기름을 잘못 먹으면, 좋은 기름을, 비싸고 좋은 기름을 잘못 먹을 때 오히려 독이 된다. 그리고 음, 견과류, 견과, 견과류에는 바로 식물, 견과류는 식물성 기름 덩어리죠. 굉장히 유익해요. 근데 보관상 오래되면은, 유통기간이 오래되면은 기름이기 때문에 불포화하기 때문에 이게 포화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공기 중에 산소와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산패가 돼요. 쩐내가 나죠. 그것은 독이다. 그래서 견과류 드실 때는 반드시 신선도를 점검하자. 포도씨. 포도씨에는 아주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죠. 모든 씨에는 액상 기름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들기름, 참기름, 참깨, 자, 포도씨, 해바라기씨, 이 보라지, 보라지 종자유, 대두레시틴, 그 다음에 자, 여기 이것들은 아주 좋은 불포화 지방산 제품이에요. 여기에는 올레산에서부터 리놀렌산, 알파 리놀렌산도 있죠. 보라지, 여기에는 감마 리놀렌산. 요것들은요, 기본적으로 세포막의 구성성분, 그래서 세포막을 유연하게 해주는 거예요. 적혈구가 적혈구 세포막이에요. 오에서 육 마이크로메타다. 혈관의 모세혈관은 삼 마이크로메타다. 적혈구의 반경이 모세혈관보다 더 넓어요. 그러면 이 적혈구가 모세혈관을 못 들어가죠. 모세혈관이 있으면은 적혈구가 이렇게 있어요. 쭉 들어가면 들어갈 때 계란 노른자위가 병으로 들어가듯이 이렇게 변형되면서 쏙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납작하니. 이 모세혈관 벽을 솔질을 하고 지나가요. 근데 이 속도가 얼마냐? 심장을 출발해서 거의 삼십 초 이내에 다시 돌아, 우리 몸을 출발해서 삼십 초 이내에 돌아올 정도의 속도예요. 그래서 우리 몸에 모세혈관이 안 막히는 거예요. 계속 청소가 되니까. 요 적혈구가, 요 적혈구 세포막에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다고 해보세요. 액상 지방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변형된 고체 지방이 들어있어요. 그럼 딱딱해요. 그럼 이게 변형이 안 되죠. 앞에서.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부족하게 되면, 이런 불포화 지방산이 부족하게 되면 혈액순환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이러한 불포화 지방산, 포도씨, 해바라기, 보라지, 대두레시틴, 감마리놀렌산, 참기름, 들기름을 먹어주면은 이것들이 세포, 세포막이 손상될 이 염증이 세대 교체되면서 다시 정상적인 세포로 정상적으로 된단 말입니다. 근데 정상적인 세포가 자꾸 뭔가 부족하기 때문에 불량 재료를 쓰다 보니까 자꾸 염증이 생기죠. 불량 재료를 썼기 때문에 기능을 상실하게 되고 파괴되니까는 출혈이 생기고, 가장 중요한 우리 몸의 지혈제, 혈관이 터지면은 가장 먼저 지혈을 해야 할 거 아닙니까? 이때 지혈을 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게 칼슘 이온이죠. 그래서 들기름이나 이런 것들을 먹게 되면은, 참기름을 충분히 먹게 되면은 저절로 콜레스테롤은 정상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요것들은 불포화 지방산은 전부 다 호르몬의 원료가 돼요. 이 감마리놀렌산이 없으면은 단지 성호르몬만 관련되느냐? 그뿐이 아니라 이 감마리놀렌산이나 이것들은요, 이런 불포화 지방산들은 뭐 어디, 어디나 다 호르몬과 관련돼요. 이 콩은 굉장히 좋죠. 땅콩이나 다. 문제는 과히, 과하게 먹었을 때 여기에는 렉틴 계열의 음식이 이 우리 몸에서 소화되기 어려운 단백질이 있기 때문에 많이 먹었을 때 장에서 부패가 일어나서 장벽에 염증을 일으키죠. 장벽에 염증을 일으키면서 세포와 장벽 세포와 세포 사이에 염증이 생겨서 여기에 구멍이 뚫리게 되는 거죠. 이게 장누수 증후군. 그래서 이미 장이 망가져버린 사람한테는요, 이 콩, 콩 음식을, 콩 제품을 먹게 되면은 방귀가 고약해지고 이 뭐 대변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어. 그리고 에, 과하게 먹어, 조금 과하게 먹었다 그러면은 알러지가 일어날 수 있고요. 그러면은 이러한 호르몬들은, 이러한 호르몬들은 단지 성호르몬과 관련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호르몬의 원료 자체가 기름이에요. 호르몬의 원료 자체가. 호르몬 하면은요, 가장 기본적으로 호르몬의 물질 자체, 형태 자체, 보여지는 물질, 기본적으로 우리 몸의 어떤 구성 물질은 단백질이죠. 그래서 단백질이 부족하면 호르몬 자체가 문제가 되죠. 단백질은 우리 몸의 모든 것에, 모든 세포에 다 구성 물질이 들어가고, 기본적으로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이 호르몬의 주 구성 물질이에요. 호르몬은 뇌하고 장에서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대사관에서, 대사 과정에서 이게 유사 호르몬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역시 이거 신경 전달 물질이기도 하고요. 특히 레시틴은 이걸 인지질이라고 그래요. 불포화 지방산, 여기에 인이 있어요. 여기에 이노시톨이라는 비타민 B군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콜린이라는 비타민 B군 중에 하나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물과 친해요. 그래서 친수기. 여기는 지방과 친해요. 그래서 친유기.
친유기하고 친수기가 같이 붙어 있는 거. 이게 레시틴이에요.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이노시톨과 콜린은 신경전달 물질. 그래서 이노시톨과 콜린이 들어있으면요, 이것은 뇌기능 치매, 알츠하이머에서부터 불면증, 우울증 같은 뇌기능의 뇌신경세포에 직접 작용하는 게 이노시톨과 콜린이고요. 특히 이 콜린은 부교감 신경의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원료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사람이 똑똑해지는 거예요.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이 돼요. 이 콩이 그렇게 좋아요. 그러면 친수기, 친유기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이 계면활성제, 계면활성제. 그러면은 레시틴은 우리 몸속에서 혈액 속에 들어있는, 우리 몸속에 들어있는 수분 칠십 퍼센트와 그 다음에 우리 몸속에 여기저기 끼어있는 기름때와 기름기, 기름, 지방덩어리를 이게 같이 붙잡고 있는 거예요. 혈관벽에 지방이 쌓여 있어요. 이놈 잡았어요. 불포화 지방산이 포화되려고 지방을 딱 잡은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물을 잡고 있어요. 그럼 내가 가요, 이제. 샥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 있는 지방을 떼가지고 가는 거죠. 그래서 이 레시틴은요, 혈관 청소하는 브러쉬예요. 내 혈관을 청소하는 브러쉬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구성물질이에요. 뇌신경세포의 삼십 퍼센트가 레시틴으로 돼 있어요.